네, 곡우에 칼만한 텃밭 활동, 바로 모종을 심는 일입니다. 아직 열매채소 모종 심기에는 조금 일러요. 지난주도 그렇고 계속 저녁과 새벽의 기온이 10도 밑으로 떨어져서 꽤 쌀쌀했거든요. 열매채소는 더운 날씨에 잘 자라는 친구들이라서 5월 초순에, 5월 첫째 주 정도에 심어주시는 게 좋고요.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건 상추 모종입니다. 네, 상추 모종은 지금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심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심을 자리에 뿌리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구멍을 내주고요. 저는 지렁이 분변토를 준비를 했는데, 네, 지렁이 분변토 자체가 더 약간의 영양분도 있고, 그리고 땅의 물리성, 흙의 물리성이라고 하죠. 떼알 구조를 만들어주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흙이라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무방하긴 합니다. 판 구멍에 지렁이 분변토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가 바로 포인트인데요. 이 구멍에 물을 넣습니다. 물이 스며들 때까지 기다립니다. 보통 모종을 다 심고 물을 뿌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조리개로 흙 위에 바로 물을 주면 생각보다 그 물이 흙 속까지 깊숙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미리 물을 줘서 이렇게 물이 흙을 따라 쭉 흡수되고 그 물기를 따라서 뿌리가 활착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라서 저희는 미리 먼저 물을 줬고요. 충분히 물이 스며들었다면 이제 모종을 심으면 됩니다. 여기서 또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모종을 심는 깊이인데요. 모종의 잎이 시작되는 이 점, 여기에 맞춰서 흙을 딱 맞게 덮어주시는 게 모종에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너무 흙을 얕게 덮으면 뿌리가 위로 드러나 버리고요. 흙을 너무 깊게 덮으면 이 친구들이 숨을 쉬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 딱 맞춰서 이렇게 높이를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한번 심어볼게요. 네, 흙이 촉촉하죠? 높이를 잘 맞춰준다고 생각하시고 흙을 넣어줍니다. 그 주변을 살짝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모종 심기가 완료됩니다. 참 쉽죠? <laughs> 그러면 남은 모종도 마저 한번 심어볼게요.
네, 곡우 정도가 되면 땅콩과 생강을 심기에 좋은 날씨가 됩니다. 사실 생강이 원산지가 열대 아시아예요. 꽤 더운 날씨를 좋아하는 작물인데, 지금 정도, 곡우 정도부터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기 시작하니까 지금 생강을 심으면 좋습니다. 생강은 그늘진 곳에서도 꽤 잘 자라요. 그래서 옆에 뭔가 큰 작물이 있더라도 잘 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심어주시면 되고요. 씨생강을 구하셨다면 순이 나고 있는 친구도 있고 아직 아닌 친구도 있을 텐데 지금쯤이면 거의 이렇게 조그맣게 순이 올라옵니다. 작은 친구들은 이 모양 그대로 자르지 않고 심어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좀 크다, 생강이 좀 많이 크다라고 하면 눈이 최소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기 하나, 둘 이렇게 2개가 나와 있죠. 나머지 친구들도 좀 잘라줘 줄게요. 이렇게 조각을 내줍니다. 햇빛에서 조각낸 생강을 반나절 정도 햇빛 소독을 해주고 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생강 촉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위에 흙을 덮을 때는 3cm 정도, 너무 그렇게 깊진 않죠? 3cm 정도 들어가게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생강이 이렇게 순이 올라와 있긴 하지만 바깥으로 제대로 된 싹이 올라오기까지는 최대 1개월까지도 걸린다고 해요. 혹시 생강이 썩은 게 아닐까, 잘못된 게 아닐까 걱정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면은 예쁜 생강싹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생강이 시월 중순 정도에 캐게 되거든요. 수확하기까지 기간이 꽤 오래 걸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처음에 생강 심으시기 전에 밭을 거름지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생강 심기 2, 3주 정도 전 정도부터 퇴비를 넣고 밭을 만들어 주신 곳에다가 생강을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강을 한번 심어 볼게요. 심을 자리에 땅을 잘 파주고요. 생강 촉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간격은 약 30cm 정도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두고 위에 흙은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게 덮지 않아도 됩니다. 위로 생강 위로 한 3cm 정도? 3cm 정도 흙이 올라오게 덮어줍니다. 생강은 물 빠짐이 좋은 흙에서 잘 자라니까요. 너무 물이 안 빠지거나 지른 흙에서는 키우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덮어주고 정말 늦으면 한 달 정도 후에 생강 싹이 올라옵니다. 생강 싹이 너무 늦게 올라와도 걱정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시면 귀여운 생강 싹을 만나실 수 있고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